하면 저희가 저하를 모시겠습니다.
자네들은 고래나마 세손조화를 보필하게.
하오면
스승님 아래 흑사모 선배와 장용이 아이들까지 있으니 염려할 거 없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동수야, 자객이 들었대.
자객이요?
무슨 일이냐? 사모 선배께서 급습을 당하시다니. 그래, 생명엔 지장이 없으시고.
예.
헌데 넌 어찌 이곳에 있었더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와봤습니다.
애들이 하산했다기에 와본 길이었는데 다행히 운이가 와서 응급처치를 다 해놨더라고요.
상처를 입었느냐?
아닙니다.
그대로 두면 더 날 수도 있으니 어서 보이거라. 어디서 생긴 상처더냐?
시구문을 빠져나오다가 입은 상처입니다.
거짓말 말거라. 궁에는 표창을 쓰는 병사가 없다. 아느냐? 이 상처는 삼지표에 당한 상흔이며 삼지표는 장용이 동문무기임을 너도 잘 알 게다.
그때 자객들한테 당한 게 맞습니다. 운이가 그놈들을 유인했고 그때 부상을 당한 겁니다.
알겠다. 이 녀석들이 깨어나면 알게 되겠지.
여운이 너!
어찌된 일이냐?
괜찮은 겁니까?
모두 무사하다. 말해보거라. 어찌된 일이냐?
흑사초롱에 자객이 됐습니다. 하나 복면을 쓰고 있어 얼굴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흑사무 선배가 돌아오실 때까지 예서 몸을 돌보거라. 너희 셋은 나와 함께 입궐한다. 아이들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마워.
해명은 나중에 들을게. 내가 고마워. 살려줘서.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폐서인 되시는 것도 모자라서 금고형이라뇨? 어찌 그럴 수 있습니까?
전하의 뜻이다. 또한 그 방법만이 저하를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 길 우리는 세자저하를 메시고 궁을 떠날 것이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말 그대로 세자저하를 궐에서 탈출시키는 것이다.
교관님, 그리하면 목숨을 건질 수 있을지언정 여생 동안 비참한 도망자 신세를 면치 못하실 겁니다.
맞다. 하여 공식적으로는 금고형을 선고받은 후 궁에 남아 계셔야 한다. 형 집행이 끝나고 대신들이 모두 사라진 직후 저하께서는 가짜와 바꿔치기 되실 것이다.
뻔히 죽을 운명인데 누가...
너희 중 한 명이 저하를 대신해 저하 행세를 해야 할 게다.
교관님.
살아서는 두 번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나 하지 않을 수 없다.
제가 하겠습니다. 운이 너는 교관님을 도와서 후사를 도모해야 되니까 안 되고, 초림이 너는 겁이 너무 많아서 안 돼.
너 어찌 될지 알고 나는 소리야?
어차피 우리 중에 한 명은 꼭 해야 되는 거잖아.
내 너를 잘못 보지 않았구나. 장하다. 너희 셋은 오늘 밤 궁에 남는다. 대영이 너는 퇴골하는 즉시 스승님께 이 사실을 전하거라. 동수 저 아이를 보낼 수는 없다. 백씨 가문의 유일한 핏줄인데다가 저 아이를 살리자고 스승님께서 파란 짝을 내놓으셨다.
하면 어찌하실 생각이십니까?
전하께서 세제에게 대역죄를 묻겠다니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어?
이제 역사를 다시 쓸 일만 남은 게지.
물론입니다.
아직입니다, 대감. 아직 한 가지 해결해야 할 일이 남아있지요.
왜 놈들이냐? 검선 김광택은 어명을 받들라. 경상도 왜관 외인들의 움직임이 수상하니 검선 김광택은 긴급히 이를 조사하여 보고토록 하라.
난데없이 왜관이라니요. 형님, 이거 함정이 분명합니다요.
허나 이건 전하께서 내리신 교지가 분명하다.
아, 형님은 어찌 그렇게 어리숙하시오? 에? 이까지 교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 전하께서 무슨 할 일이 없어서 형님을 왜관에 보낸단 말이오. 이 골도 뒤숭숭하다는데 어명이고 뭐고 간에 일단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소.
당장 전하를 알현할 수 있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어명을 따르는 게 신하가 된 도리가 아니겠느냐.
참 그 고집하고는 하면 그 수홍이한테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에?
무슨 일이냐? 내 스스로 내린 결정이야. 미안하다, 동수야. 함께하지 못해서.
그대는 더 이상 국본이 아님이라. 천하의 폐륜와 세자에게 역모의 죄를 물어 금구형에 처하노라.
형을 집행하라. 스승님께 사실을 고한 연후 곧장 약속 장소로 오너라.
사모! 사모!
뭐라? 폐서인? 그게 참말이냐? 이놈들 계략이었구만. 당장 검선 형님부터 찾아야 된다. 동수 너는 딴짓하지 말고 수웅이가 시키는 대로만 하고 있거라. 알겠느냐?
어.
저희도 돕겠습니다. 명령만 주십시오.
그래, 형님부터 찾아야 된다. 근데 여운이하고 출입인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게야?
알지. 지금 궐에 있어.
너 근데 왜 또 똥 씹은 표정이야?
어? 아니야.
가자.
백동수! 에이씨.
다 왔습니다.
함정입니다.
네?
저쪽 오른쪽으로 가면 큰 느티나무가 하나 있을 겁니다. 조금 이따 거기서 봐요.
도련님, 신발 한번 보고 하시지요. 도련님.
저하.
웬 놈이냐? 쳐라!
제법이구나.
운이 넌 뭐하는 게냐?
어디서 한눈을 파는 게냐? 몰랐던가? 이미 버림받았었군.
죽이기엔 아까우나 길이 없구나.
편하겐 죽지 않을 테니 염려 놓으시지요.
상처는 괜찮은 게냐?
염려 안 하셔도 될 듯 싶습니다. 이 모습이 진정 네 모습이더냐.
본시 이 아이는 흑사초롱의 싹이었느니라.
숭아! 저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임수웅, 무인으로서 죽는 순간까지 기계를 잃지 않는다. 좋은 자세다.
숭아! 숭아! 숭아!